조선일보 김경수 유죄 확정한 이동원 대법관은 미스터 소수 의견 원칙론자. 일. 최순실 말 세 마리 삼성 이재용 뇌물 아니다. 이. 이재명 티비토론 선거법 위반 유죄다. 삼. 전교조 법외 노조 처분 적법하다. 이런 X도 존중해야 하나요? 이동원 판사. 주심 이동원 대법원 판사의 선명한 판결 이력을 보니 치우친 판사의 생사여탈권, 판사 배정 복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변수, 중차대한 사안도 이처럼 뽑기 수준의 변수가 작동한다니 얼마나 황당한 세상인가. 우희종 교수. 박건웅 화백. 물론 나쁜 판사가 있으면 좋은 판사도 있다. 그런데 언제까지 좋은 판사, 나쁜 판사 성향 따져가며 운에 맡기는 재판을 해야 할까? 상식적으로 판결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것인가? 장용진 기자. 누구는 진술만 있다고 무죄, 누구는 진술이 있다고 유죄. 참 웃긴다. 권은경. 우리 판사들은 사기꾼들 말만 판결에 반영. 최성해 사기꾼, 드루킹 사기꾼. 장용호 백팔십 석 가지고도 아무런 힘을 보여주지 못한 무기력한 민주당을 보고 판사들이 만만하게 보고 판결한 결과가 오늘 김경수 지사 판결이다. 명백한 정치적 판결인데 누굴 원망하려. 자기 식구도 못 지키는 것들이 나라를 지킨다고 아서라. 강경희. 사법부의 잘못을 바로잡을 수 있는 주체는 결국 국민들밖에 없다. 국민들의 끊임없는 관심과 문제 제기로 사법부에 제약을 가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법복 입은 악마들. 조영욱. 도무지 이해할 수 없어 몇 마디. 차고 넘치는 증거가 있는데도 김학의, 스폰서 검사, 성완종 리스트, 삼성 떡값 리스트 관련자는 무죄고 증거 없이 모해 위증이 분명한 증언만 있는 한명숙, 조국, 김경수는 유죄. 이게 법이냐, 이게 재판이냐. 사법개혁, 언론개혁 없이 민주주의는 없다. 근조, 대한민국 사법부, 사법부. 박성근. 내 대가리로는 전면적인 배심원제, 판검사 직선제밖엔 답이 안 나온다. 그렇지 않으면 혁명밖에. <clears throat> 최강욱. 누구보다 맑고 진실한 사람 김경수 지사의 진심과 진실을 믿습니다. 많이 비틀린 결과지만 결국 제자리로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모로 많이 착잡하네요.
하다못해 국정원을 내세워 댓글 공작을 해서 아슬아슬하게 대선을 이긴 당사자들이 드루킹의 행각을 동일선상에 놓고 정통성 운운하는 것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만든 사람들이 정통성을 말하고 박근혜의 정통성을 붕괴시키는 수사를 했다는 이유로 좌천되었던 자가 그들과 손을 잡고 정권 교체를 말하며 정통성을 운운한다는 것은 정말 어불성설이자 적반하장입니다. 정신들 차리기를 바랍니다. 어디에 침을 뱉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니. 황희석 심하다 심해 징하다 징해 일나라 일어나라 경수 일어나라 김경수. 정통성의 의문 오버를 하네 오버를. 쿠데타로 집권한 세력의 정당이 할 말은 아니지. 적당히 해라 적당히. 황희석.